변신 단편선집 프란츠 카프카 지음 이주동 옮김. 프란츠 카프카. 기괴하고 수수께끼 같은 작품 세계로 끊임없이 상상력의 나래를 펴게 하는 현대문학을 대표하는 작가 카프카는 천팔백팔십삼 년 칠월 삼 일 프라하에서 체코가 고향이며 독일어를 사용하는 유대계 상인의 여섯 아이들 중 맏아들로 태어났다. 카프카에 의해 출판된 작품들 관찰 천구백십삼 년, 국도의 아이들. 나는 마차들이 정원 울타리 옆을 지나가는 소리를 들었다. 조금씩 흔들리는 나뭇잎들 사이로 가끔 그것들이 보이기도 했다. 그 무더운 여름날, 수레바퀴와 끌채의 나무가 얼마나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었던지. 남, 일꾼들이 들에서 돌아오며 무색할 정도로 웃어댔다. 나는 우리들 작은 그네에 앉아 있었다. 마침 부모님의 집 정원 나무들 사이에서 쉬고 있었던 것이다. 울타리 밖에서는 소리가 멈추지 않았다. 그 순간 뛰어가는 아이들의 발자국 소리가 스쳐 지나갔다. 볕단 위에 남자들과 여자들을 태운 곡식 마차들이 지나가자 주위에 빙 둘러있던 화단이 어둑어둑해졌다. 저녁 때쯤 나는 지팡이를 든 한 신사가 천천히 산책하는 것을 보았는데 팔짱을 낀 한 쌍의 소녀가 그를 향해 오다가 인사하며 옆쪽 풀밭으로 길을 비켜주었다. 그리고는 새들이 마치 튕기듯이 날아올랐다. 나는 눈으로 새들을 뒤쫓아 그들이 단숨에 올라가는 것을 보았다. 그러자 나에게는 그들이 날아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떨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나는 기운이 빠져 그네줄에 꼭 매달리며 그네를 조금씩 흔들기 시작했다. 곧 더욱 세차게 그네를 굴렀다. 그때 벌써 서늘한 바람이 불어왔고 날아가는 새들 대신 떨고 있는 별들이 나타났다. 촛불 아래서 나는 저녁을 먹었다. 이따금 나는 양팔을 나무 식탁 위에 올려놓고 벌써 피로해진 채 버터빵을 씹었다. 올이 굵게 짜여진 커튼이 따스한 바람에 부풀어 올랐고 이따금 밖을 지나가던 사람이 나를 좀 더 잘 보고 싶고 말을 걸고 싶을 때는 양손으로 그것을 꼭 잡고 있었다. 촛불은 대부분 곧 꺼졌고 얼마간 모여들었던 모기들은 촛불 연기 속에 아직도 맴돌고 있었다. 누군가 창가에서 나를 찾으면 나는 마치 산속이나 텅 빈 공중을 바라보듯이 그를 바라보았고 그 역시 대답을 그다지 기대하지 않는 듯했다. 누군가 창문 턱을 넘어와서 다른 아이들이 벌써 집 앞에 와 있다고 전하면 나는 물론 한숨을 쉬며 몸을 일으킨다. 그래서는 안 돼. 너는 왜 그렇게 한숨을 쉬니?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니? 다신 회복할 수 없는 어떤 특별한 불행이니? 우리는 정말 그것에서 회복될 수 없겠니? 정말 모든 것이 다 망쳐진 거니? 망쳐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우리는 집 앞으로 달려갔다. 천만다행이군. 드디어 너희들이 오다니. 넌 언제나 너무 늦는구나. 어째서 나야? 바로 너 말이야. 함께 가기 싫으면 집에 있어. 양해를 구하지는 않겠어. 뭐라고? 양해를 구하지 않겠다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하지? 우리는 고개를 쳐들고 저녁을 헤쳐나갔다. 낮 시간도 밤 시간도 아니었다. 어떤 때는 우리들의 조끼 단추가 마치 이빨처럼 서로 비비적거렸고 또 어떤 때는 우리들은 마치 열대지방의 동물들처럼 입안에 열기를 뿜으며 일정한 간격으로 달려가기도 했다. 옛날 전쟁의 갑옷을 입은 기병들처럼 땅을 박차고 공중으로 높이 뛰어오르면서 우리들은 서로를 몰아대며 짧은 골목길을 달려 내려갔고 계속해서 이런 달리기로 쏜살같이 국도로 올라갔다. 몇몇은 길섭의 도랑 속으로 뛰어들었는데 어두운 뚝 앞에서 사라졌는가 했더니 벌써 들길로 올라서서 마치 낯선 사람들처럼 내려다보고 있었다. 이리로 내려와. 우선 올라와 봐. 너희들이 우리들을 아래로 내던지도록 말이지. 그럴 생각은 없는걸. 아직 그 정도 분별은 있지. 너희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비겁하다고 말하고 싶은 거겠지. 오기만 해. 오란 말이야. 정말? 너희들이, 바로 너희들이 우리들을 아래로 내던지겠다고? 너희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우리들은 공격했고 가슴을 얻어맞고 떨어지면서 자진해서 길섭 도랑의 잔디 속에 몸을 뉘었다. 모든 게 한결같이 따뜻해졌다. 우리들은 따스함을 느끼지는 못했지만 잔디의 냉기를 느끼지는 않았다. 다만 피로해졌을 뿐이었다. 오른쪽으로 몸을 돌리면 손이 귀 밑에 있었는데 우리들은 그런 자세로 잠들고 싶어 했다. 턱을 쳐들고 다시 한번 벌떡 일어서려고 했지만 그러면 더욱 깊은 도랑 속으로 떨어졌다. 그래서 팔짱을 끼고 다리를 옆으로 비스듬히 흔들며 공중으로 몸을 날려보려고 했지만 분명히 또다시 깊은 도랑 속으로 떨어질 것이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정도로 결코 그만두려 하지 않았다. 우리들은 마지막 도랑에서는 제대로 잠을 자기 위해서 최대한 몸을, 특히 무릎을 펴게 되리라는 것에 대해서는 아직 전혀 생각지도 못했고 울고 싶은 심정으로 아픈 듯이 등을 대고 누워 있었다. 한 소년이 엉덩이에 팔꿈치를 대고 시꺼먼 발바닥으로 우리들 위를 넘어 뚝에서 길 위로 뛰어 올라갔을 때도 우리들은 그저 눈만 끔벅거릴 뿐이었다. 우리는 벌써 꽤 높은 곳에 떠있는 달을 보았고 우편 마차 한 대가 그 달빛을 받으며 달려 지나갔다. 대개는 약한 바람이 일었는데 도랑 속에서도 그것을, 그것이 느껴졌다. 그리고 가까이에서 숲이 쏴쏴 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그때 우리들 하나하나에게 우리들이라는 생각이 더 이상 그리 중요하지 않았다. 너희들은 어디 있니? 이리들 와봐. 모두 말이야. 너는 왜 숨어있니? 어리석은 짓은 그만둬. 너희들은 우편 마차가 벌써 지나간 것도 모르니? 아니, 벌써 지나갔다고? 물론이야. 내가 잠자는 동안에 지나갔지. 내가 잤다고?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입이나 다물어. 내 얼굴에 그렇게 씌어있단 말이야. 제발 그만둬. 자, 가자. 우리들은 서로 아주 가까이서 달렸다. 많은 아이들은 서로 손이 마주 닿았다. 고개를 아무리 높이 쳐들어도 별 소용이 없었다. 왜냐하면 내리막길이었으니까. 어떤 한 아이가 전쟁을 알리는 인디언의 고함 소리를 내질렀다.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르게 우리들의 발은 구보하듯 움직였고 뛰어오를 때는 엉덩이 밑에서 바람이 일었다. 아무것도 우리를 멈추게 하지는 못했을 것이다. 우리는 그런 모양으로 달리고 있었으므로 추월을 당해도 팔짱을 끼고 여유 있게 주위를 둘러볼 수 있을 정도였다.
급류가 흐르는 다리 앞에서 우리들은 멈춰섰다. 계속해서 달려갔던 아이들은 되돌아왔다. 저 아래 물은 아직 그다지 늦은 저녁은 아니라는 듯이 바위와 나무 뿌리에 부딪히고 있었다. 누군가 다리의 난간 아래로 뛰어내리지 않는 것이 이상할 정도였다. 멀리 보이는 덤불 뒤에서 기차가 달려나오고 있었다. 모든 창간에 불이 켜져 있었는데 분명 유리창문들을 내리고 있을 것이다. 우리 중 하나가 유치한 유행가를 부르기 시작했다. 그러나 모두들 우리들 모두가 노래를 부르고 싶었다. 우리는 기차가 달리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노래를 불렀고 목소리로는 충분치가 않아서 팔을 흔들어댔다. 우리들은 군중 속에 끼어든 것처럼 우리의 목소리로 서로 밀쳐대고 있었다. 자신의 목소리가 다른 사람의 목소리 속에 섞이게 되면 마치 낚싯바늘에 걸린 것만 같았다. 이렇게 우리들은 숲을 등지고 멀리 여행객들의 귀에까지 들리도록 노래를 불렀다. 마을에서는 어른들이 아직 잠들지 않았고 어머니들은 밤을 위해 잠자리를 마련하고 있었다. 벌써 시간이 되었다. 나는 옆에 서 있는 아이에게 입을 맞추고 그 옆에 다른 세 명에게는 그저 손을 내밀었다. 그리고 오던 길을 되돌아 달려갔다. 아무도 나를 부르지 않았다. 그들이 나를 더 이상 볼 수 없게 된 첫 번째 네거리에서 나는 구부러져서 들길을 달려 다시 숲속으로 들어갔다. 나는 남쪽 도시를 향해 힘껏 달렸다. 우리 마을에서는 이 도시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다. 생각 좀 해봐. 그곳에서는 사람들이 잠을 자지 않는데. 그건 또 왜? 그들은 피곤해지지 않으니까. 그건 또 왜 그렇지? 그들은 바보니까. 바보들은 피곤해지지도 않는다고? 바보들이 어떻게 피곤해질 수 있겠니? 갑작스러운 산책. 저녁 때 집에 머물러 있기로 최종적으로 결심한 것처럼 느껴져 집에서 입는 옷을 입고 저녁 식사 후에는 책상에 불을 켜고 앉아서 이런 일이나 저런 놀이를 이것이 끝난 후에는 습관적으로 자러 간다. 시작한다면 밖은 음울한 날씨여서 집에 머물러 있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된다면 이제는 꽤 오랫동안 책상에 머물러 있어서 외출한다는 것이 당연히 놀라움을 불러일으킬 것이 분명하다면, 층계도 이미 어두워졌고 대문도 잠겨 있다면, 그리고 이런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러운 불쾌감 속에서 벌떡 일어나 상의를 갈아입고 곧장 외출복 차림으로 외출해야만 한다는 것이 외출해야만 한다는 것을 설명하고는 짧은 작별 후에 외출하면서 거실 문을 닫는 속도에 따라 다소간의 불쾌감을 뒤에 남겨놓게 된다고 생각한다면, 골목길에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이 전혀 예기치 않았던 자유에 특별히 민첩하게 답하고 있는 온몸으로, 그는 온몸이 이 자유를 마련해 준 것이다. 깨어난다면, 이 한 가지 결심을 통해서 모든 결심의 능력이 내부에 집중되었다고 느낀다면, 가장 급격한 변화를 쉽게 일으키고 그것을 견디어내고 싶어하는 욕구보다는 오히려 그럴 수 있는 힘을 자신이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럴 수 있다는 힘을 자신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평상시보다 큰 의미를 가지고 인식하게 된다면, 그리고 그 긴 골목길을 걸어 나간다면, 그렇다면 그는 이날 저녁 가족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게 되고 가족은 흔들거리며 비실체 속으로 떨어지게 되며, 반면에 그는 스스로 아주 확고하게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향해 허벅지 뒤를 치면서 아찔할 정도로 일어서게 된다. 만약 이 늦은 밤 시간에 어떤 사람이 자기 친구가 어떻게 지내는지 보기 위해서 그를 방문한다면 이 모든 것은 더욱 강렬해질 것이다. 독신자의 불행. 독신자로 남는다는 것은 정말 괴로운 일로 생각된다. 저녁 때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에는 나이 든 사람으로서의 위신을 지켜가며 한데 끼어줄 것을 어렵게 청해야 하고, 몸이 아프게 되면 자신의 침대 한구석에서 몇 주일씩이라도 텅 빈 방을 바라보아야 하고, 언제나 대문 앞에서 작별을 해야 할 뿐 한 번도 자신의 부인과 나란히 층계를 올라올 수 없고, 자신의 방 안에 있는 옆문들은 단지 낯선 집안으로 통해 있을 뿐이며, 늘 한 손에는 자신의 저녁거리를 들고 집으로 와야 하고 낯선 아이들을 놀라워하며 바라보아야 하지만 나에겐 아이, 아이들이 하나도 없구나 하고 줄곧 되풀이해서도 안 되며 젊은 시절의 기억에 남아있는 한두 독신자들을 따라 외모와 태도를 꾸며 나가야 한다는 것은 정말 괴로운 일이다. 결국은 그렇게 될 것이다. 다만 오늘날이나 후에는 실제에서도 하나의 육신과 하나의 진짜 머리, 그러니까 손으로 치기 위한 이마를 가지고 있는 존재로 서 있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말이다. 집으로 가는 길. 뇌우가 지난 후 대기의 확실한 힘을 보라. 나의 여러 가지 공적들이 뇌리에 나타나서는 거역할 수 없도록 나를 압도해온다. 나는 행진을 한다. 그리고 나의 속도는 이 골목길 한쪽의 속도이고, 즉 이 골목길의 이 지역의 속도이다. 난, 나는 문두리, 문 두드리는 모든 소리에, 테이블을 두드리는 소리에, 모든 축배에 관해, 관한 말에, 그들 침대에 누워있는 신축 건물 교각에 있는 어두운 골목길 집 담벼락에 바싹 기대어 있는 사창가 터키 의자에 앉아있는 연인들 모두에게 정말 책임이 있다. 나는 나의 미래보다도 나의 과거를 더 높이 평가하지만 양자가 다 훌륭해서 우열을 가릴 수가 없으며 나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고 있는 신의 섭리가 불공평함을 단지 탓할 따름이다. 나의 방에 들어오면 나는 조금 생각에 잠긴다. 그렇다고 층계를 올라오는 동안에 무언가 숙고할 만한 것이 있었던 것도 아니다. 창을 활짝 여는 일도 그리고 어느 정원에서인가 아직 음악이 연주되고 있는 것도 나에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승객. 나는 전차 승강장 위에 서 있다. 이 세계에서, 이 도시에서, 나의 가족에게서 나의 처지를 되돌아볼 때 나는 정말 불확실하다. 더군다나 내가 어떤 방향에서든 정당하게 주장할 수 있는 요구에 어떤 것들이 있을지 나는 임시로라도 말할 수가 없을 것이다.
나는 내가 이 승강장 위에 서서 고리에 의지하고 있는 것도 전차에 몸을 내맡긴 채로 서 있는 것도 사람들이 전차를 피하거나 혹은 조용히 가거나 혹은 진열장 앞에 멈추어 서든 간에 어쩔 수가 없다. 물론 어느 누구도 나에게서 그것을 요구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그것은 아무래도 상관이 없다. 전차가 정류장으로 다가온다. 한 소녀가 내리려고 계단 가까이에 선다. 마치 그녀는 내가 만져보기라도 한 것처럼 그렇게 확실하게 보인다. 그녀는 검은 옷을 입고 있었는데 치마의 주름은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 블라우스는 몸에 꽉 끼고 작은 그물 모양의 흰 레이스로 된 칼라를 달고 있다. 그녀는 왼손을 평평하게 벽에 대고 있고 오른손에 쥔 우산은 두 번째 계단 위에 놓여 있다. 그녀의 얼굴은 갈색이며 양편으로 약간 눌린 듯한 코의 끝은 둥글고 넓적하다. 그녀는 숱이 많은 갈색 머리를 가지고 있고 오른쪽 관자놀이에는 잔머리털이 바람에 나부낀다. 그녀의 작은 귀는 바짝 붙어 있다. 그러나 나는 가까이 서 있었기 때문에 오른쪽 귓바퀴의 뒷면 전체와 귓뿌리의 음영을 본다. 당시 나는 이렇게 자문했었다. 어떻게 그녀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의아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으며 입을 다물고 전혀 그와 같은 것을 아무것도 말하지 않을 수 있는가. 골목길로 난 창. 고독하게 혼자 살면서도 때로는 어디엔가 관계를 갖고 싶어하는 자, 하루 시간의 변화나 날씨의 변화, 직업 관계의 변화 또는 그와 같은 것들을 침, 참작해서 그저 매달릴 수 있는 어떤 팔이라도 보고 싶어하는 자는 골목길로 난 창문 없이는 도저히 오래 견디어내지 못할 것이다. 그는 전혀 아무것도 구하지 않고 단지 피곤에 지쳐 군중과 하늘 사이 위아래로 눈길을 돌리고 창문 난간으로 다가가 아무런 의욕도 없이 머리를 약간 뒤로 젖히고 있으면 어느덧 아래로 지나가는 말이 귀에 뒤에 거느리고 오는 마차와 소음이 마침내 그를 인간적인 유대감으로 끌어들인다. 인디언이 되고 싶은 마음.
진짜 인디언이라면 달리는 말에 서슴없이 올라타고 비스듬히 공기를 가르며 진동하는 땅 위에서 이따금씩 짧게 전율을 느낄 수 있다면, 마침내는 박차도 없는 박차를 내던질 때까지, 마침내는 고삐 없는 말 고삐를 내던질 때까지, 그리하여 앞에 보이는 땅이라곤 매끈하게 다듬어진 광야뿐일 때까지, 벌써 막 말 목덜미도 말 머리도 없이. 나무들. 우리는 눈 속의 나무 등걸과도 같기 때문이다. 겉으로 보기에 그것들은 미끄러질 듯 놓여 있는 것 같아서 살짝만 밀어도 밀어버릴 수 있을 것만 같다. 아니, 그럴 수는 없다. 그것들은 땅바닥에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그것마저도 다만 그렇게 보일 뿐이다.